어, 근본 한국 방문과 더불어서 어, 막내 동생과 함께 예, 고향 가까운 곳에 있는 어, 대한민국의 명산 중에 하나 지리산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동생이 이번 코스에 대해서 잠깐 어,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 형님하고 같이 등반할 코스는 에, 중산리 코스로 여기서부터 천왕봉까지는 약 한 사 점 오, 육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해서 오늘은 중간에 노타리 그 대피소에서 일 박을 하고 내일 아침에 새벽 일찍 출-, 출발해서 천왕봉 들려서 내려올 때는 장터목 산장 코스로 이렇게 내려올 계획입니다. 총 그 등반 거리는 약 한 십이, 삼 킬로미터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정말 마음에 얼마나 흥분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등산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어, 어느 때보다도 더 의미 깊은 그런 고국 방문이 되고 또 어, 등산 일정이 되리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주변을 한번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어, 산청 중산리에서 시작되는 음, 코스를 시작하는 그런 지역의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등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탐방로 입구에서 오늘 일 박할 노타리 대피소까지는 약 두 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